시월 이일 산소를 찾았습니다. 도토리나무에서 바라본 하늘 너무나 예쁩니다. 정말 가을이 왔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무 그늘에 앉아 있어도 등줄기에 땀이 후줄근했는데 이제 시원한 바람이 불고요. 잔디의 느낌도 물론 아직은 푸르지만 이제는 성장한다기보다는 가을을 준비하고 있다는 느낌이 확연하게 듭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저를 도와줬던 작업 공구들입니다. 삽도 보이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어, 이 통인데요. 간식도 들어있고 또 물도 있고요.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이런 홈이라든가, 어, 잔디가위 같은, 어, 작은 작업 도구들을 가지고 다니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게 꼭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정말 예쁘네요. 예. 이제 도토리 떨어지는 소리가 <laughs> 도토리 떨어지는 소리가 굉장히, 어, 크게 들립니다. 여기 보시면 도토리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죠. 네. 셀 수 없을 만큼 도토리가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 도토리들을, 어, 다람쥐가 겨울에 먹기 위해서 봉분에 숨겨 놓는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어, 이 도토리를 먹기 위해서 두더지나 멧돼지가 봉분을 파헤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도토리나 밤나무가 있다면 반드시 겨울이 오기 전에, 어, 봉분에 도토리나 밤을 숨겨놓은 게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멀리, 어, 비행기가 날아가는 게 보이시나요? 정말 멋집니다. 가끔 이렇게 산소에서 일하다 보면 비행기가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이 시월 이일입니다. 어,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팔일 날 잔디를 심고 나서 이제 일 년 육 개월이 조금 넘었지 않습니까? 아주 빼곡하게 빈틈없이 잔디가 잘 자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